우리는 지난주 말씀을 통해 우리의 첫 번째 기도의 시작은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진다, 임하여 달라는 기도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의미는 주님께서 지금 이곳을 다스리시고 통치해 달라는 의미며, 이 땅에 지금 이곳에 임재하여 죄된 모든 것이 끊어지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며 또한 지혜와 선의 근원이신 주님의 놀라운 역사가 바로 이 자리, 지금 이 예배 자리에 또한 이 예배에 함께하는 모든 자에게 임하여 달라는 기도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주기도문 세 번째 말씀을 시작하는 가운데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자, 바로 이 자리에 주님의 통치와 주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러한 자리가 되기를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이제 주기도문 세 번째 말씀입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기도입니다. 우리는 종종 먹고 사는 일에 너무 저급하게 이 일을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자칫 성경 말씀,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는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6장 선상에 나타난 6장 25절 말씀입니다. 먹고 사는 생계의 문제를 마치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말씀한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를 염려하는 것이 마치 작은 믿음이며 작은 믿음이라고 오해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본문 6장의 이 말씀은 먹는 것과 목숨을 비교하는 말씀으로 목숨이 더 중요하다. 정말 중요한 선택의 자리에서 극적인 상황에서 우선순위의 문제를 말씀하는 것이지 먹고 사는 문제를 등한시하는 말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한 예로 수많은 사람이 주님을 따르는 가운데 늦은 점심시간이 될 때까지 주님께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듣는 가운데 배고프게 된 점심이 가까우며 점점 식사를 하며 배고프게 되는 상황이 다가왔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로 오병이어 사건입니다.
제자들은 수많은 무리들로 다 먹게 하려면 재정도 많이 들 뿐만 아니라 이 5,000명의 사람, 아이들과 여자를 포함한다면 약 2만 명의 사람들을 먹일 수 있는 음식을 구할 수 있는 장소도 없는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어린아이가 드린 오병이어, 즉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로 이 수많은 2만 명의 사람들을 다 배불리 먹고 남기는 기적의 사건이 바로 오병이어입니다. 영적인 양식의 말씀을 배불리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땅에 육신으로 살아가는 인생에게 육의 양식이 필요함을 아시고 친히 채워주신 말씀 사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인생의 연약함을 아시는 우리 주님께 우리의 육신의 필요뿐만 아니라 영육 모든 필요뿐만 아니라 전 인격, 전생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본문 11절에 일용할 양식의 의미는 무엇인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본문 11절의 시작은 오늘 우리에게 라는 말씀으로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바로 일용할 양식 앞에 오늘 우리에게 라는 말씀으로 시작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이 바로 일용할 양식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현대 사회에서 일용할 양식보다 더 좋은 양식, 더 질적으로 좋은 음식을 먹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아직도 전 세계의 3분의 1은 기아와 기근으로 음식의 부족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양식을 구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또한 여전히 생계의 문제, 즉 먹고 사는 문제는 모든 개인에게 너무나 중요한 일이며 우리 사회 역시 노인 빈곤과 그 밖에 각 사회 구성원의 빈곤의 문제는 여전히 대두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생계의 문제를 넘어 좋은 양식을 구하는 분들은 이 사실에 감사할 뿐만 아니라 나아가 적극적으로 이 감사함을 나누는 삶을 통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감사로 응답하는 그러한 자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본문의 일용할 양식은 그 의미 그대로 오늘 바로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양식을 말합니다. 과거 양식, 식량, 생계, 삶, 양식은 생계와 삶과 죽음의 문제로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러므로 이를 단순히 먹고 사는 문제로 본 오늘날 보는 것은 본문의 의미를 오해하고 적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즉, 일용할 양식은 가장 중요한 문제, 생사가 달린 문제가 바로 과거의 음식이었다면 오늘날 여러분에게 일용할 양식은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가 무엇이냐라는 것을 고민하고 자신에게 질문해야 될 것입니다. 따라서 본문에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는 기도는 주님, 오늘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이 두려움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열어 주옵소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오늘도 이 말씀을 듣는 분에게는 그 일용할 양식이 그대로 먹고 사는 생계의 문제가 될 것입니다. 또한 어떤 사람에게는 매일 주시는 하나님의 영적인 양식의 말씀, 또 어떤 사람에게는 좌절과 절망 가운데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는 믿음과 용기의 하나님의 말씀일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요, 더 나아가서 본문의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기 위해서는 본문의 보다 깊은 중요한 의미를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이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 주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이 일용할 양식을 매일매일 그분께 기도하며 응답하시는 은혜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일용할 양식이 오늘 매일매일 그날에 주어진다라는 의미에서 매일매일 살아갈 은혜를 달라는 기도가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구하며 그분의 은혜로 그날 그날 그 하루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일은 바로 오늘 은혜로 주어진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또한 내일은 우리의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할 때 우리는 오늘 주신 은혜로 살아가는 이 하루를 최선 다하며 살아갈 뿐만 아니라 이 은혜를 주시는 그 시작점, 출발점인 주님을 바라보며 은혜를 매일매일 구하여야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매일매일 주시는 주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일용할 양식입니다. 일용할 양식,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주님의 은혜 없이 살아갈 수 없다는 사실, 주님의 은혜를 날마다 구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사실은 주님의 도움 없이, 주님과 동행함 없이 살아갈 수 없다라는 사실. 우리는 신앙의 연수가 높아지며 오래될수록 주님을 매일매일 믿으며 기도하는 삶을 살아갈수록 주님의 은혜 없이 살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깊이 깨닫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 가운데 정말 주님의 은혜 없이 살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고백하게 됩니다. 매일 첫 하루 시작, 그 시간을 주님께 일용할 양식, 그 은혜를 구하는 하루를 드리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하루의 시작을 주님께 나아가 은밀한 중에 나와 주님과 일대일로 내 마음의 모든 중심을 아시고 가장 중요한 필요를 아시는 이 주님 앞에 겸손히 구할 뿐만 아니라 이것저것 중언부언하는 것이 아니라 내 중심에 가장 필요한 그것, 때로는 용기가 되며 하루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될 것이고 믿음이 될 것이고, 어떤 분에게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만, 그 함께 하시는 그 은혜로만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이 기도가 주님 앞에 절박하게 구하는, 간절하게 기도하는 자리뿐만 아니라 주님과 동행함이 참으로 그 어디나 하늘나라이며 초가의 집에 거하며 아무 상황에 변하지 않는 가운데도 주님이 주시는 이 은혜로 오늘도 승리하며 살아감을 다짐하는 그 은혜의 자리에 오늘도 나아가 절실하게 또한 최선 다해 진심을 다해 이 주님과 동행함으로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그 은혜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